네, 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우리 임영웅 씨가 이렇게 더 팩트 뮤직 어워즈 레드카펫을 밟았습니다. 임영웅 씨 앞으로 이 출연한 이 스타들을 다 소개를 한 박슬기 씨가 임영웅 씨 때만큼은 약간 흥분된 목소리로 소개를 했습니다. 뭐라고 소개를 했느냐? 한계가 없는 가수다. 이름 자체가 브랜드 임영웅이다. 레드카펫 모신다. 이러면서 반갑다, 난리 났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자, 임영웅 씨가 이렇게 레드카펫에 들어왔어요. 입장했는데 임영웅 씨의 복장 한번 볼까요? 어우, 너무 멋있죠? 옷 색깔도요, 좀 특이합니다. 네이비보다는 조금 짙은 색이고요. 짙은 네이비색이고 셔츠 안에 이렇게 끈 같은 걸로 리본 모양을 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글로벌 팬들을 위해서 손인사를 해달라라는 박슬기 씨의 요구에 이렇게 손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포즈도 해달라고 했고요. 또 이렇게 카메라가 위아래를 훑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포즈를 하고 있죠. 그리고 손인사 <laughs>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손하트 해달라고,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특유의 이렇게 입을 하 벌리고 손하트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3종 손하트죠. 이렇게 손을 흔들고요. 엄지손가락도 척하고요. 화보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박슬기 씨가 다가왔어요. 인사를 하고요. 박슬기 씨가 반갑다 임영웅 씨. 그러니까 활짝 웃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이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찾아주신 걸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 라고 했더니 임영웅 씨가 올해도 이렇게 초대해줘서 감사하다. 영광스럽다. 오늘도 아우 이 표정 보세요. 재미있게 즐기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박슬기 씨가 질문을 했어요. 어제 컴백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이번에 깜짝 놀랐다. 댄스곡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임영웅 씨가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박슬기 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킬링 포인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다. 안무가 좀 가능하냐. 안무 좀 해달라 라고 했더니 임영웅 씨가 이 킬링 포인트 안무에 대해서 지금 처음부터 좀 생각을 해야 된다. 킬링 포인트 안무를 <laughs> 생각하려면 지금 아직 몸에 확실하게 익은 건 아니죠. 그리고 약간 좀 긴장했기 때문에 이 킬링 포인트 안무를 처음부터 생각하더니 아 맞다! 중간에 생각이 안 났는데 자 이제부터 중간을 보여주겠다라고 하면서 임영웅 씨가 무대에서 이렇게 손으로, 특유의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 <laughs> 이렇게 춤도 추고요. 그리고 예, 좀 쑥스러워했습니다. 그랬더니 박슬기 씨가 임영웅 씨의 이 춤 동작을 보더니 뭐라고 얘기했느냐. 아니 이거 댄싱 머신 아닙니까? 임영웅 씨 춤을 생각보다 너무 잘 춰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못하는 게 뭐냐. 임영웅은 도대체 한 개도 없고 못하는 것도 없고 다 잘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또 박슬기 씨가 그러면 이 춤과 노래 이번 무대에서는 볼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랬더니 임영웅 씨가 준비했다. 어렵게 준비했다. 매일매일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준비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박슬기 씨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임영웅 씨 멘트가 기똥차다. 추석 인사도 화제가 됐다. 수능을 얼마 남지 않은 수능생들을 위해서라도 한마디 응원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이렇게 저렇게 막 이야기하는 것보다 수험생 여러분들 준비한 만큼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면 그만큼 나올 거니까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아달라. 그리고 파이팅 해달라. 이렇게 당부 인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박슬기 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와, 임영웅 씨 이야기를 들으니까 수능을 다시 보고 싶은 마음이 굴떡같이 듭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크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박슬기 씨가 좀 질문이 있다. 지금 의뢰가 하나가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박슬기 씨 큐카드를 바라봅니다. 곰돌이 귀 포즈를 해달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아니 곰돌이 귀 포즈가 뭔지 깜짝 놀라죠. 곰돌이 귀 포즈가 뭐예요? 라고 해서 박슬기 씨가 이렇게 알려주니까 이렇게 깜찍하게 곰돌이 귀 포즈를 했습니다. 그래서 좌측 우측 이렇게 기자님들을 향해서 그리고 팬들을 향해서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포즈를 했습니다. 박슬기 씨가 무례했는데 감사하다 이러면서 마지막 인사를 부탁했습니다. 지금 글로벌 팬들에게, 이 방송을 보고 있는 팬들에게 인사를 한번 해달라라고 했더니 임영웅 씨가 안 하던 것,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특별한 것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기대하셔도 됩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라고 임영웅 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요. 이렇게 자리를 떠났습니다. 임영웅 씨 이번에 그 킬링 포인트 그 안무도 했고요. 박슬기 씨가 임영웅 씨가 출연 전에 많은 가수들을 소개하는 것과 또 임영웅 씨 때는 톤도 다르고요. 그리고 이 데시벨도 달랐습니다. 멘트도 달랐고요. 임영웅 씨의 출연에 대해서 아주 너무 놀랍고 감사하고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출연해준 것 자체에 대해서 너무너무 영광스럽다는 표현을 했거든요. 자, 더 팩트 뮤직 어워즈가 임영웅 씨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임영웅 씨의 위상이 다시 박슬기 씨의 멘트와 이 호응에서 나타났습니다. 또 그리고 한 가지 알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임영웅 씨가 이번 더 팩트 뮤직 어워즈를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매일매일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준비를 했다. 그리고 안 하던 거, 특별한 것 했다. 그러니까 좀 기대를 하셔도 될 것 같다. 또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임영웅 씨가 어저께 음원 발표를 했잖아요. 가수들이 음원 발매를 앞두고 잠을 못 잡니다. 진짜 너무 떨려서 너무 긴장돼서 잠도 못 자고 잠을 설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임영웅 씨의 음원 결과가 어제 공개가 됐잖아요. 임영웅 씨가 그동안 지금까지 없었던 그런 스타일의 노래를 발표했기 때문에 약간 조바심이 있었던 게 사실일 겁니다. 아, 내가 이 발표한 곡을 우리 팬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이 팬분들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좀 이게 좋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라는 긴장감이 엄청났을 겁니다. 그런데 3시간 만에 이 모든 음원 올킬을 해버렸잖아요. 임영웅 씨가 그래서 지금 팬카페에 공식 인사도 남긴 상황이었습니다. 이제 비로소 한숨 놓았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임영웅 씨의 표정이 어때 보입니까? 굉장히 밝아 보입니다. 미우새 출연했을 때의 그 표정과 지금 표정이 사뭇 달라요. 미우새 때는 아무래도 음원 발표 전이고 여러 가지 걱정과 고민이 많을 때인데 지금은 마음을 툭 놓은 것 같습니다. 이 표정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편안해 보이고 밝아 보이지 않습니까? 이 표정을 보니까 보는 저도 마음이 너무 흡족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번 더 팩트 뮤직 어워즈 이번 무대에서는 비로소 그간 있었던 어떤 고민들, 마음 씀씀이 이런 것들을 다 훌훌 털어버리고 무대에만 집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더 팩트 뮤직 어워즈부터 또 이번 주에는 음악 순위 프로그램에 출연하잖아요. 그래서 임영웅 씨가 이번에 마음 푹 놓고 실력 발휘를 해주고 또 우리에게 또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신곡 이 무대를 마음껏 준비했던 것만큼, 아까 고3 수험생에게 한마디 인사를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임영웅 씨 마음도 지금 고3 수험생 같은 마음일 거예요. 지금 임영웅 씨가 이 음악을 두고 무대를 많이 서지 않습니다. 지금 일정만 4개죠. 오늘 포함해서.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 마음도 어떤 고3 수험생 같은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도 그냥 마음 푹 놓고 그간 준비했던 것들을 그냥 편안하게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임영웅 씨 이렇게 밝은 표정 보니까 저도 마음이 무척 편안하고요. 우리 팬분들도 아마 그럴 겁니다. 자, 6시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